안녕하세요, 엔코입니다. carv 페이지가 살짝 달라졌는데 달라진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번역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carv로 변환할 때 최종적으로 모은 소울에 따라 변환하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carv 활동을 계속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. 놓친 소울 같은 경우에는 15일 이내에 다시 돌려주고 있다고 하니까 기회를 잡으라는 내용이 써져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하다가 중간에 안 하고 계셨다면 놓친 소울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쪽으로 좀 올라와 보시면은 설명이 좀 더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로그인, on-chain mining, 과거 보상 청구, staking, 투표, 작업 완료, 챌린지 완료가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. 저도 모든 거를 다 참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활동 수준이 높은 편은 아닙니다. 위에 보이시는 이 활동 수준에 따라서 이제 표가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50% 되니까 115%의 carv로 변환할 수 있다고 써져 있고, 퍼센트에 따라서 변환할 수 있는 carv 수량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채굴하는 방법은 이전과 바뀐 건 없습니다. 동일하기 때문에 쭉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무료라고 써져 있는 carv 눌러주고 OPBNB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. OPBNB도 가끔씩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이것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데이터 리워드라고 해서 보상이 또 나오긴 하는데 쓰시는 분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staking을 해가지고 투표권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내용이 뜬 걸 보니까 이제 곧 토큰 분배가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 계속해서 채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